요즘 운영 계속 힘드시죠? 매출은 그대로인데 재료비, 고정비는 올라가고, 정리는 해도 남는 게 거의 없는 느낌. 상담하다 보면 다 똑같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함양군 하반기에 바로 쓸 수 있는 핵심 지원 흐름만, 진짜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핵심은 연3% 이자 부담 감소, 총 4년 구조, 2년 거치 플러스 2년 분할 또는 1년 거치 플러스 3년 분할. 초기에 숨 좀 쉴 수 있게 시간을 벌어주는 방식입니다. 함양군에 등록되어 있고 실제 영업 중이면 대부분 됩니다. 세금 체납, 휴업이면 어렵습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13일부터 21일까지입니다. 서류 체크, 접수, 승인 흐름 그대로 가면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이번 흐름은 단순 혜택이 아니라 내년 운영 안정에 필요한 시간 확보 장치입니다. 저는 한국경영혁신센터 장유호 팀장입니다. 대표님 상황 기준으로 가능한 방향 빠르게 잡아드릴게요.